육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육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구약 팔십이 쪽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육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십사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함께 읽겠습니다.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은혜의 장막으로 우리들을 초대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들을 덮으시니 감사합니다. 슬픈 자, 억눌림을 당하는 자, 괴로운 자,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유함을 맛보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승리를 맛보아 알게 하여 주시사 이 세상을 넉넉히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옵건대 거저 왔다 거저 돌아가느니 아무도 없길 바랍니다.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덧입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게 하여 주옵시며 사랑의 충만함을 입는 귀하고 복된 이 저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우리 형제 자매분들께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예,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들과 함께 계시고 우리들에게 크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 안에 잠기어서 오늘도 새로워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고유한 성품 중 하나, 그리고 우리가 앞서 고백한 바와 같이 어, 우리 하나님의 고유한 성품 중 하나는 전능하심입니다. 어, 전능이란 이 단어를 사전적으로 찾아보게 되면 어떤 일이든 하지 못하는 것이 없음, 무슨 일이든지 능히 할 수 있는 절대적인 능력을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일이든 하실 수 있다고 말할 때 하나님은 전능하시다고 고백을 하죠. 어, 놀라운 점은 어떤 일이든 능히 하실 수 있는 주님께서 어떤 일도 마음대로 하시는 법이 없으시다는 것이 굉장히 놀라운 점입니다. 어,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모든 나라에는 왕조들이 존재했습니다. 그 왕조들을 살펴보면 왕의 권력을 가지고 어진 정치를 한 성군이 있는 반면 이 권력을 함부로 사용하는 폭군도 있었습니다. 사람은 자신에게 많은 권한이 주어지면 그 권한을 마음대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폭군이 딱 그런 경우죠. 즉 자신에게만 이롭도록 그 권한을 사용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주님께서는 인간의 왕보다도 더 많은 권한을 가지시고 더 큰 능력을 가지셨지만 권력을 마음대로 휘두르지는 않으셨습니다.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철저하게 자신이 약속하신 말씀에 자신을 가두시면서 그 전능하심을 행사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대로 창조한 피조물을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신의 전능하심을 제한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을 말씀으로 가두시지만 우리를 위하여서는 자신의 전능하심을 기꺼이 사용하신 것이지요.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이 이루신 세계 안에 사람들이 경악할 만한 많은 사건들을 일으키게 됩니다. 형제가 형제를 죽이고 사람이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높은 탑을 쌓았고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게 행동하는 등 굉장히 패역한 일들을 계속해서 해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고 생명에서 도망치려고 하는 사람들의 몸부림이 이 역사 속에 보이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럼 여러분들에게 좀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나를 싫어하고 계속 도망다니는 사람 계속해서 사랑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 예. 저희 성도님들은 마음이 넓으세요. 네, 기꺼이 사랑하겠다. <laughs> 예, 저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나를 싫어하는데, 나에게서 계속해서 벗어나는데 어찌 그 대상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의 전능하심으로 다시금 그 관계를 엮어가십니다. 우리의 삶이 끊어지지 않도록 생명으로 계속 부르시고 초청하시고 끌어안으신다라는 것이지요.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묵상할 때 기적과 이적만을 떠올려서는 안 됩니다. 말씀에 자신을 가두시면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주님의 전능하심을 묵상해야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듯이 우리도 주님을 포기하지 않는 신앙을 갈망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와 성도의 태도가 되어야 되는 것이지요.
바로 이러한 관점으로 오늘 우리들은 이 말씀을 상고해 보도록 할 것입니다. 예, 본문을 좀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출애굽기의 시작입니다. 창세기 말미에 야곱과 요셉을 비롯한 아들들이 이제 애굽에 거주하게 된 후에 일어난 일인데, 여러분 육 절에서 칠 절 보시죠. 자, 육 절에서 칠 절. 자, 우리가 읽었지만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자, 육 절에서 칠 절 보시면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가 다 죽었어요. 자, 그렇지만 이스라엘 자손들은 계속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어떻게 됩니까? 강하여지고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중에 주목해야 할 구절은 칠 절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 우리가 왜 칠 절을 주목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태초에 약속하신 그 말씀이, 그 은혜가 지금 성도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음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창세기 말씀을 좀 준비했는데요. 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태초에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에 복을 주시면서 축복하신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지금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복이 그대로 성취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무엇이냐? 지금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는 장소가 어디냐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출애굽기에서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강하여지고 충만하여지는 이 장소가 어디예요? 애굽입니다, 여러분. 애굽. 이스라엘 민족이 머물고 있는 곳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애굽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놀라운 점이냐? 어, 아실 만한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당시 고대 사람들은 각 나라별로 각 지역별로 관장하는 신이 따로 있다고 여겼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애굽으로 가게 되면 애굽 신의 영향력 때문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힘을 쓰지 못하는 생각을 가진 것이 일반적이었죠. 그러나 그런 일반적인 사람의 생각과는 달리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애굽 땅에서도 번성하고 강한 민족이 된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장소에 제한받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시나요? 하나님을 사모하는 우리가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지점이면서 우리가 자리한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바로 그 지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애굽이라는 세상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은 결코 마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므로 우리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 하나, 그것은 무엇이냐? 내가 있는 그곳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바로 나를 위한 은혜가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들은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장소에 국한되지 않으시는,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은혜를 시작하시고 은혜를 이뤄가시는 그 주님의 전능하심을 우리들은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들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붙들고 은혜로 만족을 누리면 좋겠지만 우리들의 이 삶을, 우리들의 이 축복을 가로막고 훼방하려는 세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십 절인데요. 길지만 우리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팔 절을 보시게 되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뭐가 일어나요? 새 왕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 새로 등극한 왕이 요셉과 이스라엘 민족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모르는 상태인 것이고 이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조차 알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 민족이 어떤 존재인지 알지 못하니 애굽 왕과 더불어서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고 강해지는 일에 두려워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습니까? 우리들이 많아지고 우리들이 강해지면 뭐 나라를 전복합니까? 뭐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드나요? 아, 만드나요? 네, 뭐 박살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땅, 이 민족은 어떻게 됩니까? 화평과 은혜가 넘치게 되는 법이지요.
아, 그렇게 우리들 살지 않는가요? 네. 아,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자, 하나님의 백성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땅, 그 나라는 화평과 평강이 가득해, 가득하게 되어지긴 마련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이죠. 그런데 이것을 지금 새로 일어난 애굽 왕이 모르는 겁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니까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내 나라를 전복시킬 거야, 우리 나라가 언젠가 쑥대밭이 될 거야 라는 두려움에 휩싸인 것이죠. 그런 터라서 십 절을 보게 되면 이제 이 이스라엘 민족, 강하게 되고 있는, 지금 충만하게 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민족을 철저하게 견제해 보려고 합니다. 그것이 이제 십 절부터 나오는데 그 십 절에서 보게 되면 이들을 지혜롭게 대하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지혜가 무엇인가 하니 십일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십일 절 보시죠. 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십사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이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언급, 언급된 것과 같이 애굽 사람들은, 애굽 왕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과중한 노역을 강요합니다. 괴롭히죠. 자신들이 책임져야 할 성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짓게 합니다. 이렇게 과중한 노동을 부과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민족에게 특정한 프레임을 씌우기 위한 전략입니다. 어떤 전략일까요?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애굽 사람의 노예라는 정체성으로 가둬버리는 겁니다. 그들의 말을 들어야만 하는 존재로 규정하려는 의도를 갖고 있는 게 바로 이 애굽 사람들의 지혜였다는 것이지요. 또한 끊임없이 노동을 시켜요. 분주하게 합니다. 정신 못 차리게 할 정도로 일이 과중해요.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잊게 만들고 반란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억압시킵니다. 그런 의도가 바로 세상의 지혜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나와 있는 것이 세상과 사탄의 지혜의 단적인 예입니다. 세상 안에 살아가는 우리로 하여금 나의 정체성에 대해 생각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죠. 우리로 하여금 과중한 일에 몰두하게 하며 분주한 일에 정신을 빼앗기게 합니다. 결국 말씀과 기도할 마음조차 빼앗아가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그 결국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됩니다. 아, 오늘은 너무 바쁘니까 기도를 건너뛰어야겠다.
아, 오늘은 너무 힘드니까 아, 말씀 읽는 거 좀 건너뛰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한 것은 뭐냐면 우리들이 그렇게 바쁜 상황에서도 유튜브 쇼츠에서는 눈을 못 뗀다는 것입니다. 더 결정적으로 내가 너무나도 힘들고 바쁘다고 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넷플릭스 정주행을 멈추지 않는 것이에요. 힘들고 바쁜 상황일수록 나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뭘 해야 됩니까? 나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영적인 일을 힘써야 됩니다. 마음을 다해야 되죠. 우리가 힘들고 바쁠 때야말로 나의 정체성을 제대로 세워야 할 바로 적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힘들고 바쁠 때 무엇을 가장 먼저 포기해버리냐? 영적인 것을 가장 먼저 포기해버립니다. 너무 지쳤어. 나 기도할 수 없, 없을 것 같아. 나 너무 힘드니까 말씀 오늘은 좀 건너뛰어 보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전히 유튜브를 바라보고 넷플릭스를 바라보며 시선을 엄한 데다 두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예, 저는 그렇습니다. 네. 연초에 제가 개인적인 일로 많이 분주하고 힘들었던 때가 있었거든요. 많은 일로 에너지가 소진돼서 저의 방향성까지도 고민을 했어야 되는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나의 방향성조차 흔들리고 고민을 하게 될 그 시기가 찾아온다면 여러분, 우리들은 가장 먼저 뭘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 앞에 나의 방향성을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런데 저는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보지 않았어요. 신경을 쓰기 싫고 생각하기도 싫어서 유튜브를 봤습니다. 재밌는 게 많더만요. 네. 쇼츠를 보니까 뭐 사십 분은 그냥 지나가더라고요. 그 삼사십 분이 너무나도 행복하고 아무 생각도 안 하고 도파민이 막 발생하는 그 충동 속에서 기뻤습니다. 처음에는 좋았죠. 그런데 막상 보고 나서 허탈감이 더 크게 찾아왔습니다. 왜냐하면 삼사십 분 보면 뭐예요? 내 인생에 해결된 것이 아무것도 없고 내 방향성도 제대로 설정되어 있지 않은 나 자신을 보면서 오히려 더 허탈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혜는 우리들에게 뭘 주냐면 이런 공허함을 주는 것이죠. 과중한 업무와 분주한 삶은 우리의 정체성을 흔들어서 공허함을 느끼게 하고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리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내가 너무 바쁘고 분주한 나머지 혹시 하나님 앞에 설 마음조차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지금 내 심령에 자문을 해봐야 돼요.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우리는 세상의 계략 속에 이미 휘말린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님과의 단절을 향해 지금 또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세상의 지혜로 인해 이스라엘 민족도 실제적으로 고통스러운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과중한 노동과 분주함으로 인해서 그들은 정신없는 상태에 놓였지요. 그러다 이러한 고통 속에서 어떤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무슨 일이냐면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어렵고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 민족이 더 번성하고 강하여졌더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십이 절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학대를 받았는데 과중한 일을 통해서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괴로움 가운데 있는데 더욱 번성했대요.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아, 이스라엘 백성들 어, 생명력이 바퀴벌레 같더라, 뭐 이런 겁니까? 아, 이들이 뭐 어디다 내놔도 어디다 던져놔도 강한 생명력을 지니고 있다라는 거, 이거 말하겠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지금 이 학대를 받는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 민족이 번성하여 퍼져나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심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어떤 장소에서든 드러나듯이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멈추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괴로움 속에서 희망과 소망을 잃어가지만 그러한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전능하심은 우리 안에 새 역사를 이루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우리도 느끼고 볼 수 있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손흥민 선수 이전에 토트넘 핫스퍼에서 활약했던 우리 이영표 해설위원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에 출전했던 이영표 선수가 토트넘에 입단한 후에 기자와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요. 기자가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영표 선수는 대학 시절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슬럼프 없이 승승장구할 수 있었습니까? 라고 질문을 받은 거예요. 근데 이 질문을 받은 이영표 선수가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날 아침에도 자기가 공 컨트롤이 되지가 않아서 스스로 불만을 품고 인터뷰 자리에 참석했기 때문이래요.
또 더욱이 이영표 선수는 자신의 축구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경기 다섯 경기에 참여하지 못하고 또 패배해서 자책을 해오면서 선수 생활을 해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기자의 질문이, 그 사람들의 반응이 너무나도 아이러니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아니, 사람들은 왜 그렇게 생각할까요? 저는 항상 실패한 기억밖에 없는데 라고 의구심을 자아냈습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이영표 선수가 생각해냅니다. 무엇을 생각해내냐면 자신이 실패했다고 생각했던 그 실패가 자신을 실패시키지 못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중요한 경기에 패배하고 중요한 경기에 출장하지 못해서 나는 낙담했지만 그러나 축구 선수로의 길을 포기하지는 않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그때 이영표 선수는 다음과 같은 깨달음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실패가 날 실패시키지 못하는 방법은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포기만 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있겠다 라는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의 상황은 매우 부정적입니다. 당, 당시 세상의 지혜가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압박하고 괴로움을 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끊임없이 그 민족을 붙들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었지요. 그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능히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실패가 여러분을 실패하게 하지 못하도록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심으로 여러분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의 삶과 신앙에 좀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그 사탄의 지혜와 계략으로 정신 못 차리게 할 겁니다. 끊임없이 우리들을 흔들 거예요. 과중한 일을 던져주고 분주한 일을 우리들에게 던져줌으로 인해서 우리의 정체성을 말살시키려고 할 겁니다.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일을 포기시키고 그 관계 안에서 끊어지게 만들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세상의 지혜이고 세상의 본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그 상황 속에서도 변치 않고 붙잡아야 할 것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전능하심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 그러니 여러분도 주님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주님은 우리의 괴로움 중에서도 전능하심을 드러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이죠. 포기하지 않는 것이 승리하는 것입니다. 어떤 특정한 장소가, 어떤 특정한 상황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결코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님을 포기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영적 돌파를 이루십시오. 주님의 환희를 만끽하시고 주님의 참 승리를 맛보아 아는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용인영락교회 모든 권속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붙들어 주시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들이 이 말씀을 통하여 깨닫는 것, 주님이 변치 않고 우리를 붙잡고 계시오니 우리도 주님을 붙잡으면 승리하리라는 이 단하의 진리를 다시 한번 더 획득하게 됩니다. 세상의 과중한 일로, 어려운 일로 흔들리기 쉽지만, 그러나 주님을 포기하지 않는 삶 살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과 함께 이 거친 파도를 능히 돌파해 나가는 우리 용인영락교회 모든 권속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그래서 우리들 이 시간 찬양하고 기도할 것입니다. 이 찬양의 고백이 우리들의 신앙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영원에 이르기까지 주님께 올려드릴 우리들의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